자, 함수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 더하기 3k의 그래프 위의 점 a와 함수 y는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4 위에 점 b에 대하여 선분 AB의 길이는 점 A 좌표가 a, b일 때 최소값 m을 갖는다. 이때 m제곱 더하기 이거 대문자 a가 아니라 소문자 a예요. 그리고 더하기 b의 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논술하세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가? 자, 그래프를 좀 그려보죠. 일단 이 그래프는 k 때문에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분홍색을 먼저 그리죠. 얘는 4,0을 시작점으로, 자, 얘는 오른쪽 아래로 그려지는 그래프예요. 이렇게. 자, 얘가 4,0이고요. 자, 그 다음에 파란색 그래프는 k, 3k를 시작점으로 해요. 자, 그럼 k, 3k라는 거는 y는 3x 위의 점이잖아요. 그래서 y는 3x 위에 어떤 점을 하나 찍어서 여기에서 왼쪽 위로 그려지는 이런 그래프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 그래프 위의 점 A, A는 파란 선 위에 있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4 위의 점 B, B는 요 진한 파란색 위의 점이어서 AB의 길이가 최소가 될 때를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보세요. 이 분홍색 요 그래프는 정해져 있는 거니까 얘는 일단 놔두고 최소가 되려면 요 4,0에서 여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요렇게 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오는 게 더 짧지 않겠나? 즉, 얘가 지금 기울기가 3인 것과 수직인 선을 지났을 때 여기에서 이렇게 선이 지날 때 얘가 A 그리고 B일 때 최소값을 가질 거다라고 최소가 되는 상황을 먼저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느냐? 이 빨간 직선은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고 4,0을 지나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분의 1에 x-4 이렇게 되고, 얘가 아까 y는 3x하고 만나는 점에 좌표를 찾으면 a 좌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양변에 마3을 곱하면 x-4는 마이너스 9x, 10x가 4고요. x는 10분의 4, x는 5분의 2가 됩니다. 자, y는 3x 위의 점이니까 이 a의 좌표는 5분의 2, 5분의 6이 될 거예요. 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최소값. 그럼 최소값은 4,0에서 이 직선 y는 3x까지의 거리거든요. Y는 3x는 3x-y가 0인 거고, 얘에서 4,0까지의 거리는 루트 10분의 3, 4, 12-0의 절대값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자, 2분의 1 곱하기 아, 2분의 1이 아니죠. 지금 요 거리를 물어본 거죠? 얘가 그냥 m이에요. 얘가 m이고 그럼 m제곱은 어떻게 되나? M제곱은 양변 제곱하세요. 10 곱하기 12 곱하기 12. 자, 약분할게요. 5, 6. 그래서 5분의 72가 됩니다. 자, 나는 m제곱 5분의 72 더하기 a좌표와 b좌표를 더하니까 그냥 더하면 5분의 8이죠? 네, 얘까지 다 더하면 5분의 80. 그래서 16이 됩니다.